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믿음의 고백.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은 하늘에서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라에 임하옵시며, 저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며 오늘이라는 한날의 삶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도록 하심을 믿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서 자기의 뜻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저에게서 그 뜻을 이루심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나님은 저에게 아버지로서 오늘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저를 용서하신 은혜로 남을 용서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지 않으심으로 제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오늘을 지내는 것이 악에게 대하여 싸우라 하심이며 저를 악으로부터 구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영광이 저에게 영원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바로 저에게 그렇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으로 믿습니다. 주님의 기도가 이루어짐을 확인하며 그 은혜의 날마다 감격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